자, 그림 1과 같이 아래 이웃하는 두 칸의 식을 더한 것, 아래 이웃하는 두 칸의 식을 더한 거를 위에 거라고 할 때 가나다를 CL에 넣어보라 이 말이죠. 그러면 여기에다가 다를 더했더니 얘가 됐다는 거죠. 즉 x 더하기 2에다가 다를 더했더니 그게 마이너스 2x 더하기 5다. 그럼 다를 한번 구해보자고. 양쪽에다가 빼기 x 해서 x 날려주고 양쪽에다가 빼기 2를 해서 2를 날려주고, 그럼 내가 알고 싶었던 다는 빼기 3x 더하기 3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됐나? 그 다음에 그럼 여기 빼기 3x 더하기 3이 들어갈 거 아니야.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나겠죠. 그럼 내가 알고 싶었던 나는 빼기 3x 더하기 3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더하기 2 두 식을 더해주면 되겠죠. 그럼 퉁퉁 빼기 4x 더하기 4 요렇게로 만들어질 거고, 그럼 빼기 4x 더하기 4를 써주면 이제 가는 얘랑 얘랑 더한 거지. 따라서 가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5에다가 그 다음에 빼기 4x 더하기 4를 더해주면 그게 바로 가였다라는 거예요. 오케이? 따라서 마이너스 6x 더하기 9가 되겠네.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건 가나다를 다 더하라는 거니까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싹 다 더하면 그게 정답이겠네. 빼기 3x 빼기 4x 빼기 7x 빼기 7x에다가 빼기 16 하니까 빼기 13x 3 더하기 4는 7인데 걷다가 9를 더하니까 요렇게 정답이 나오겠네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